짠 음식 좋아하시는 분들 주목해 주세요. 한국 연구팀의 새로운 연구 결과에 따르면 소금을 너무 많이 섭취하면 뇌에 문제가 생길 수 있다고 합니다. 좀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? 연구진은 뇌종양이 있는 쥐들을 두 그룹으로 나누었습니다. 한 그룹은 짠 음식을 먹였고 다른 그룹은 일반 사료를 먹였습니다. 그 결과 짠 음식을 먹은 그룹의 종양은 더 빠르게 자랐고 생존율도 떨어졌습니다. 왜 이런 결과가 나왔을까요? 과도한 소금 섭취가 쥐들의 장내 미생물을 변화시켰고 특정 박테리아가 증식하게 만들었기 때문입니다. 이 박테리아는 종양의 확산을 돕고 더 공격적으로 만드는 화학 물질을 유발했습니다. 결론적으로 짠 음식이 뇌종양을 직접적으로 유발하지는 않지만 뇌종양을 악화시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. 그러니 소금 섭취를 줄이고 허브 같은 다른 향신료를 더 많이 사용해 보세요. 여러분의 뇌가 분명 고마워할 겁니다.